안녕하세요, 줌잇입니다. 또 하나의 폴더블폰 모토로라 레이저 사십 시리즈가 발표됐습니다. 공개된 모토로라 레이저 사십 울트라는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 바로 가보시죠. 유월 일일에 발표된 모토로라 레이저 사십 울트라는 유럽을 시작으로 미국에 이어 국내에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모토로라 레이저 브랜드는 국내에도 워낙 많은 인기가 있었던 모델이기 때문에 다시 그 인기를 누릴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대목이죠. 디자인부터 살펴보시면 커버 디스플레이는 삼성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예상 렌더링과 비슷하지만 플립 파이브는 파일 모양으로 외부 전면 카메라 주변에는 화면이 없는 반면 레이저 사십 울트라는 삼 점 육 인치의 커버 디스플레이를 갖추면서 카메라는 디스플레이 내부에 배치되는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플립 파이브의 예상 커버 디스플레이보다 큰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다양한 배경 설정이 가능하며 핸드폰을 접었을 때에도 다양한 작업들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화면 주사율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커버 디스플레이 주사율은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고 내부 디스플레이에는 천사백 니트 최대 밝기를 자랑하면서 백육십오 헤르츠의 주사율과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풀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하는 육 점 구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됩니다. 그만큼 모토로라 레이저 사십 울트라는 내부와 외부 디스플레이 모두 신경 쓴 것이 좀 눈에 띕니다. 펼쳤을 때 핸드폰의 크기는 세로 백칠십 점 팔삼 밀리미터, 가로 칠십삼 점 구오 밀리미터, 두께는 육 점 구구 밀리미터로 곧 출시될 삼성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에 비해서 세로 길이가 오 밀리미터가량, 가로 길이는 이 밀리미터 크게 나왔으며 두께 역시 영 점 이 밀리미터가량 두껍습니다. 하지만 Z 플립 파이브의 예상 무게가 백팔십칠 그램인 것을 감안하면 레이저 사십 울트라의 무게는 백팔십팔 그램으로 크기가 커진 것에 비해서는 괜찮은 무게로 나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색상은 인피니트 블랙, 글레이셔 블루, 비바 마젠타로 총 세 가지 색상이 나옵니다. 그 중에 비바 마젠타 컬러는 과거 핑크 레이저를 연상시키는 핫핑크가 십팔 년 만에 나와서 옛 영광을 누리려는 의도가 보이죠. 스펙적인 부분을 살펴보자면 에이피는 스냅드래곤 에잇 플러스 일 세대가 탑재됩니다. 그래서 일 세대보다 성능과 배터리 효율적인 부분에서 훨씬 더 나은 평가를 받는 스냅드래곤 에잇 이 세대가 탑재되지 않은 부분이 어찌 보면 가장 아쉬운 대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스냅드래곤 에잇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이 경쟁하는 모델인 플립 파이브에는 역시 탑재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국내에 출시됐을 때 소비자들의 호불호가 여기서 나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램은 팔 기가바이트에서 십이 기가바이트, 스토리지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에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이 탑재되며 배터리 용량은 삼천팔백 밀리암페어 아워로 플립 포에 비해서는 약 백 밀리암페어 아워가량 큽니다. 그리고 삼십삼 와트의 고속 충전과 오 와트 무선 충전 또한 지원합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이 역시나 가장 걱정되는 부분인데 지에스엠 아레나에서 나온 실험 결과에 따르면 갤럭시 Z 플립 포의 배터리 사용 시간 전원만 켜놓고 있을 때 구십이 시간 정도 나온 반면에 레이저 사십 울트라는 여든세 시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아, 안 그래도 Z 플립 포 배터리가 빨리 닳는다는 소리가 많았는데 배터리가 그 녹는다는 표현을 하죠. 이거 실제로 체감을 했을 때도 녹는 수준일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카메라 스펙은 외부 디스플레이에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며 천이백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와 손떨림 방지 기능을 지원하는 천삼백만 화소 초광각 렌즈를 탑재했습니다. 폰이 고정되어 있을 때 초광각 렌즈를 사용해 셀카를 찍을 수 있고 쿼드 픽셀 기술을 지원하며 아이에스피를 포함해 빛감도를 높이고 저조도 조건에서 노이즈 없이 선명한 사진을 촬영할 수 있게 됩니다. 내부에는 무려 삼천이백만 화소의 전면 카메라를 탑재해서 전면으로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할 때에도 고품질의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카메라뿐 아니라 스피커에도 신경을 쓴 모토로라입니다. 돌비 애트모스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해서 풍성한 베이스와 함께 사운드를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지문인식 센서는 측면에 위치하고 또 하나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방수 등급이 아이피 오십이 등급밖에 안 됩니다. 갤럭시 Z 플립 포 같은 경우는 눈과 비를 막을 수 있는 수준의 아이피엑스 에잇 등급이 적용됐지만 아이피 오십이 등급은 Z 플립 쓰리보다도 못한 수준이며 보통 스마트폰이 표준으로 삼는 방수 등급은 적어도 아이피 육십팔 정도는 됩니다. 이런 내구성 부분에서도 과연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와 경쟁을 잘할 수 있을지도 굉장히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레이저 사십 울트라는 유럽에서 우선적으로 판매가 시작됐고 출시가는 약 백육십오만 원 정도가 됩니다. 미국과 캐나다에서는 오는 십육 일 사전 판매를 시작해서 이십삼 일 공식 출시가 되고요. 우리나라도 순차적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지난 플립포의 출고가가 백육십삼만 원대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조금은 비싸게 나왔기 때문에 부정적인 평가가 좀 많아지고 있고 실제로 써봤을 때도 이만한 가격대가 괜찮은 것인지 조금 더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나온 모토로라 레이저 사십 울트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오랜만에 국내에 출시되는 모토로라 폴더블 폰인데 아쉬운 대목도 있었지만 기대 이상으로 좀 괜찮게 나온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모토로라가 폴더블 폰 시장에 어떤 영향들을 끼칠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새로 나온 모토로라 레이저 사십 울트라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아이티를 보다 줌잇!